인생은 하나님 사랑을 배우는 학교입니다. 우리는 이 인생이라는 학교에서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배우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워갑니다. 우리는 이 인생에서 하나님 사랑을 배워갈 때 우리에게는 참 스승이 되시고 선생님 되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와 같이 육신으로 이 땅을 거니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예수님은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 신뢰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목하고 예수님을 따라감으로 하나님에 대해 배우게 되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잘 섬기는 방법들을 배워갑니다. 오늘 복음은 염려 많고 근심 많은 우리 인생살이를 하나님 사랑을 배우는 학교라고 소개하는 예수님의 복음의 한 장면입니다. 여러분 가슴을 열고 그 갈릴리의 아름다운 호숫가 야트막한 산 위를 상상하여 보십시오. 아마 예수님은 갈릴리 호수를 등지고 서 계시고 그를 따르는 제자들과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을 주목하며 예수님께 경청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모인 무리들은 많은 염려와 근심이 있었겠지요. 그러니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여러분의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목숨이 먹을 것, 마실 것보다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몸이 의복보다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을 펼치시는 이 계절은 이스라엘의 다섯 번째 계절이라 불리는 매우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그곳에는 온화한 기후와 적당히 내리는 비로 꽃들이 만발하고 그 갈릴리 지역은 철새들이 지나가는 길이었기에 많은 새들이 그곳을 날고 있었을 겁니다. 이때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저 하늘을 날아가는 새들의 자유로움을 바라보십시오. 새들이 씨앗을 뿌리지 않고 거두지 않고 창고를 짓지 않아도 얼마나 잘 살아갑니까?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새들도 그렇게 돌보는 하나님께서 여러분 돌보시지 않겠습니까? 피어있는 꽃들을 보십시오.
백합화라고 칭해졌던 이 꽃들은 그 지역에 그철에 만발했던 꽃들입니다. 보라색 아네모네가 피어올랐고 주황색 양귀비가 꽃망울을 터뜨리고 저쪽에서는 라일락 향기가 바람을 따라 그들에게 왔을 겁니다. 이름 없는 들풀들이 바람에 한들한들 거릴 때 예수님은 그 꽃으로 제자들과 무리들의 시선을 이끌고 갑니다. 이 꽃들을 보십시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인생사에서 가장 부귀영화를 누렸다는 솔로몬의 그 아름다움이 이 꽃만 하겠습니까? 오늘 피었다 지는 내일이면 아궁이에 던져질 이 들풀까지도 하나님이 이렇게 보살펴 주시는데 여러분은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 염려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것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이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은 먼저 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버지의 나라와 아버지의 의를 구해야 합니다. 여러분 중심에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 누리십시오. 영원한 생명이 시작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이 먼저 구해야 할 것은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며 하나님 나라입니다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결론 짓듯이 거듭거듭 말씀합니다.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오지 않는 내일에 대한 두려움으로 내일을 염려하며 오늘을 소비하지 마십시오. 지나간 과거에 얽매여 후회함으로 오늘의 아름다움을 놓치지 마십시오. 내일 염려는 내일 족합니다. 그날의 염려는 그날에 충분합니다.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복음입니다. 오늘 이 산상에서 복음을 펼치시는 예수님을 보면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가르쳐주는 참된 선생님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이 어떠신가요? 우리는 참 염려와 두려움, 걱정 많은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이 중에 염려나 걱정 없으신 분 누가 있겠습니까? 어느 날 병원에 갔더니 큰 병이라 하면 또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걱정이 많이 됩니까? 연로에 가신 분은 어떠신가요? 넉넉한 재산은 없고 몸은 연약하여 갈 때 왜 염려되지 않겠습니까? 자식들의 누가 되고 싶지 않은데 몸은 점점 쇠약해갈 때 왜 두려움이 밀려오지 않겠습니까? 저희 어른들만 그러신가요? 한 집안의 가장이나 한 집안을 책임지고 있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가족과 자녀들을 위하여 얼마나 많은 불면의 밤을 새우고 계십니까?
저희 청년들, 저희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알 수 없는 불안한 미래를 준비하며 불면의 밤을 눈물로 새우는 이들이 왜 없겠습니까? 이런 이들에게 예수님은 오늘 염려하지 마십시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염려하지 말아야 될 것을 복음을 통해서 세 가지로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 구절은 25절, 26절, 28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아멘. 이 아름다운 계절 예수님을 따라 산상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예수님에게 초대된 제자들이 앞쪽에 앉았겠었지요. 가족을 버리고 모든 것을 일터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지만 그들 마음 안에는 왜 염려가 없었겠습니까? 동가식 서가숙하며 이곳저곳을 방랑하는 예수님을 따라가며 과연 그 나라가 오면 내가 자리라도 한켠 차지할 수 있을까? 제자들은 그렇게 염려했을 것입니다. 또 그것에 모인 무리들, 어쩌면 그날 일용할 양식을 구하며 일터로 나갔지만 일을 갖지 못해 그곳에 따라 나선 사람들일 겁니다. 그러니 염려하고 무엇을 먹을 것인지, 무엇을 마실 것인지, 무엇을 입을 것인지가 그들의 주된 염려였겠지요. 오늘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로 두 가지를 듭니다. 하늘을 자유롭게 나는 새들과 지천에 꽃을 피운 꽃들을 바라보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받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새들이 나는 모습을 보면 참 아름답습니다. 그들의 자유로움이, 그들의 하나됨이, 그들의 이동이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남겨주지요.
구약성경 욥기나 시편에 보면 하늘의 새들, 까마귀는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입혀 먹이시는 대표적인 피조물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그 하늘을 나는 새를 보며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고 입혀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먹여주시지 않습니까? 저 새들 보고 배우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입히시고 먹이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이시니 염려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하십니다. 들의 꽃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가장 아름다운 피조물이라 할 수 있겠지요. 예수님은 그 꽃에 시선을 두며 제자들로 하여금 이 꽃을 바라보십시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솔로몬의 모든 영광보다 더 아름답지 않습니까? 아름다움은 하나님 창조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하나하나 만들어 가실 때마다 참으로 아름답다, 아름답다, 아름답다 하시고 여섯째 날은 심히 보기 좋고 아름답다 하셨습니다. 꽃 한 송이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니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으십시오. 그러니 염려하지 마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유롭게 나는 새들처럼 피어오르는 꽃처럼 하나님께 여러분을 맡기고 여러분을 지으신 분, 여러분을 돌보시는 분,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러니 염려하지 마십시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두 번째 하시는 말씀이 염려가 무익하기 때문입니다. 27절, 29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매우 명쾌하고 알아듣기 쉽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키가 좀 적다고 염려한다고 키가 한 자나 더 자랍니까? 여러분, 하루 더 사시겠다고 염려하여 목숨을 하루라도 연장시킬 수 있습니까? 염려는 무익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꾸며 입은들 저 꽃 한 송이만큼 아름다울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무엇을 입으려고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며 염려의 무익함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성경에서 쓰는 염려하다 이 단어는 마음이 둘로 쪼개져 있다, 갈라져 있다 이런 뜻입니다. 마음이 둘로 나누어져 있으니 어떻게 한 마음으로 모아 어떤 일을 하겠으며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영어 단어 worry, 염려하다는 훨씬 더 고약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어떤 짐승이 목을 조여서 점점 죽어가고 있을 때 쓰는 단어가 염려하다, worry라는 단어의 뜻이기도 합니다. 어떤 염려들은 우리를 점점 우리의 생명을 앗아가는 크나큰 문제기에 주님은 염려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구약 잠언에도 이러한 말씀들은 들어 있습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여러분, 염려로 밤을 지새고 염려로 시간을 보내신 적 있지요? 심령이 상하고 뼈가 마르는 경험이라고 이 잠언의 지혜가는 이야기합니다. 염려는 무익합니다. 북미의 TV에 자주 출연해서 건강을 상담하는 빈센트 필이라고 하는 닥터가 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걱정과 염려의 40%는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염려의 30%는 이미 일어났던 일이 또 일어날까 미리 걱정하는 것입니다. 걱정의 22%는 너무 사소해서 무시해도 좋습니다. 걱정의 4%는 우리가 염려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나머지 4%는 우리가 염려하면 조금은 바꿀 수 있습니다. 염려의 대부분 96%는 우리가 염려하지 않아도 될 일들입니다. 염려는 무익한 것이니 예수님께서는 오늘 거듭거듭 여러분에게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로 하여금 염려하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먼저이기 때문입니다. 31절에서 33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아멘. 복음을 가만히 읽으면서 여러분은 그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먹을 것, 입을 것 염려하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사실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마실 것, 먹을 것, 입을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성경 말씀은 아닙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셨던 주님께서 우리가 먹고 살아야 하는 것은 필요한 것들을 주님께서 미리 채워주신다고 거듭거듭 말씀합니다. 대신에 우리가 염려에 사로잡혀 염려에 눈이 멀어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지 못하는 우리들을 깨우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시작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십시오. 그 새로운 나라의 율법에 맞추어 새로운 하나님의 질서에 따라 의롭게 살아가십시오 라고 예수님은 초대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나라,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나라, 아버지의 나라가 이 땅에서 임하기를 기도하며 살아가라고 주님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실 수 있겠는가요? 가장 먼저 예수님께 주목하십시오. 예수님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우리의 참 스승이 되기 때문입니다. 종교개혁가 루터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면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삶 살겠습니까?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을 실천하고 적용하십시오. 믿음은 여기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여기에는 전도, 말씀 듣기, 읽기, 찬양, 기도 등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마음을 성장시키고 강화하는 과정이 포함됩니다. 종교개혁가 루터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방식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분의 가르침에 따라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말씀 묵상, 기도를 통해서 우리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라고 루터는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우리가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에 매달려 염려하는 삶이 아닌 동토오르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중하게 받아들이고 그 나라를 살아가라고 우리를 초대합니다. 우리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라고 초대합니다. 오늘 복음은 우리에게 염려하지 마십시오 라는 말씀을 세 번 들려줍니다. 마치 결단을 촉구하듯 예수님은 34절에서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예수님은 거듭 거듭 염려하지 마십시오. 오늘 이 본문에는 염려라는 단어를 6번이나 예수님은 쓰시고 염려하지 마십시오라는 직접적인 언어를 3번이나 씁니다. 그런 거 보면 저희가 참 염려가 많은 인생이기 때문이구나 싶습니다. 가만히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3장에서 들려주셨던 하나님 나라의 비유가 떠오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마치 한 농부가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씨앗은 길가에, 어떤 씨앗은 자갈밭에, 어떤 씨앗은 가시덤불에, 어떤 씨앗은 옥토에 뿌려져 옥토에 뿌려진 씨앗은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와 같습니다. 라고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가시 덤불에 뿌려진 씨앗, 뿌리를 잘 내리고 잘 성장해 갑니다. 그런데 위에 가시덤불이 있기에 더 성장하지 못하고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이를 향해서 염려하기 때문에, 세상의 재물에 눈이 멀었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염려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지 못하게 하고 영적 성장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삶에서 염려에 사로잡혀 있을 때 우리가 가장 놓쳐버리는 것은 오늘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과거에 사로잡혀 후회로 오지 않는 미래에 매달리며 불안하게 염려할 때 오늘 우리는 오늘을 잊어버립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마십시오. 내일 일은 내일 충분합니다. 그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놀랍게 펼쳐 보이시는 오늘이라는 이 순간을 우리가 살아가지 못하기에 주님은 오늘을 살아가라, 염려하지 말고 오늘을 살아가라고 초대합니다. 한 드라마의 엔딩 나레이션이 오늘 예수님의 복음처럼 저에게는 들렸습니다. 남대문교회 권사이기도 하신 배우 김혜자 씨가 출연한 드라마 눈이 부시게라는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 보니 그 주인공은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는 70대 노인으로 나옵니다. 그녀가 생각하는 가장 아름다웠던 시간은 젊은 날 남편과 어린아이와 함께 지냈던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녀의 젊디 젊은 남편은 신문기자였는데 그 당시 군사독재 시절 끌려가서 외롭게 혼자 죽었습니다. 한 아들 남아졌습니다. 그 아들 키우며 버둥버둥 살아가는데 그 아들이 교통사고로 다리를 잃습니다.
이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는 이 배우는 과거로 거슬려 돌아가 남편을 살리고 싶고 이 아들을 교통사고로부터 지켜내고 싶습니다. 드라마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마치 이 배우가 생애 마지막 순간을 대하듯 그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후회만 가득한 과거와 불안하기만 한 미래 때문에 지금을 망치지 마세요. 오늘을 살아가세요. 눈이 부시게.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잠깐 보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나랑 같이 있자. 어디 가지 말고.
내 삶은 때론 불행했고 때론 행복했습니다. 삶이 한낱 꿈에 불과하다지만 그럼에도 살아서 좋았습니다.
새벽에 쨍한 차가운 공기, 꽃이 피기 전 부는 달큰한 바람, 해질 무렵 우러나는 노을의 냄새, 어느 하루 눈부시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지금 삶이 힘든 당신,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당신은 이 모든 걸 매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은 하루가 지나고 또 별거 아닌 하루가 온다 해도 인생은 살 가치가 있습니다. 후회만 가득한 과거와 불안하기만 한 미래 때문에 지금을 망치지 마세요. 오늘을 살아가세요. 눈이 부시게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엄마였고 누이였고 딸이었고 그리고 나였을 그대들에게.
예수님께서 우리 시대의 언어로 복음을 말씀하시면 마치 이 배우의 나레이션처럼 들려주셨겠다 싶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숨결에 따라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상, 하늘을 나는 새 들의 꽃만 어찌 아름답겠습니까? 예수님은 여러분이 더 아름다운 존재, 더 소중한 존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살다 보니 원하지 않는 고통, 아픈 마음, 상처가 왜 없겠습니까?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왜 내가 이런 아픔을 주셨을까? 아픈 상처 쓸어안고 지나버린 시간을 염려와 불안, 오지 않는 미래를 염려와 두려움으로 살아가시겠습니까? 상처 입은 과거에 매달리지 마십시오. 오지 않는 미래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워가는 유일한 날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이들을 향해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나눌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 바로 오늘입니다. 그러니 오늘을 소비하지 마시고 어제에 매달리지 마시고 오지 않는 미래를 두려워하지 마시며 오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십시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염려와 근심, 두려움과 불안이 찾아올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첫째, 오늘 복음을 실천하십시오. 여러분에게 염려가 찾아올 때 창문을 열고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공원으로, 뒷산으로, 들로 나가서 하늘의 새를 바라보고 들꽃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혹시 이 밤 불면의 밤으로 두려움과 고통 속에 잠 못 이루시는 분 계신가요? 여전히 염려가 찾아와 잠자리를 불편하게 할 때 사도 바울 선생이 일러주셨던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